안녕하세요 여러분, 래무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바로 래무 유튜브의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엔 거의 로우 리턴 오브 워리어라는 게임을 주로 올리고 편집을 하고 있죠. 그러는 중에 게임 회사에서 홍보와 수고에 감사하다면서 쿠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 10개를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10개면 100불이에요. 포인트당 10불이기 때문에 100불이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순위를 정해서 나눌까? 아니면 한 분 한 분께 다 똑같이 드릴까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한 분 한 분께 다 똑같이 1000포인트 쿠폰을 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로우 게임에서만 쓸 수 있는 쿠폰이고요. 무과금 유저나 소과금 유저에겐 보탬이 될 수도 있고 과금 유저분들에겐 뽑기 몇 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특히 지금 신규 유저분들이 많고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벤트 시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쿠폰 입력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웬만하면 크롬으로 로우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세요. 자, 로그인 하셨나요? 그러면 밑에 쿠폰 버튼이 있습니다. 이 쿠폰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쿠폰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제가 드린 쿠폰 번호 이렇게 복사, 앞에 네 자리씩 하시는 거예요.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왜 그렇게 하냐 하시면 이렇게 직접 치셔도 돼요. 이렇게 치셔도 되니까 꼭 복사 붙여넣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send coupon을 누르면 자, successful 딱 뜨죠. 그러면 여기에 1000포인트가 충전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1000포인트를 아이템 몰, 아이템 리스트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쿠폰 사용 방법을 일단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이제 진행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제일 중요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신 거를 공개로 변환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 유튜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제 걸 누르고 설정. 그러면 공개 범위 설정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 내가 저장한 재생 목록 모두 비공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 중에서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를 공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모바일로도 설정 가셔서 공개 범위 설정을 또 들어가시면 가능할 겁니다. 댓글에 본인 이메일과 그다음에 키워드는 로우라는 단어를 써서 댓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추천 방식은 제가 댓글이 많으면 이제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 건데, 직접 눈으로 셀 수 있는 정도다. 그러면은 최신글 기준으로 번호를 매겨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숫자 뽑기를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 근데 이제 바로 이메일로 쿠폰을 보내드린 게 아니고 이메일로 본인 맞으신지 물어본 다음에 답장이 오시면 그때 쿠폰을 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제 답장은 제가 일주일까지 기다릴 거예요. 기다리고 만약에 답장이 안 오시게 된다. 그러면 제가 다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해주시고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레튜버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